지금은 나와요? 무지개?
모르겠어요. 아까보다 훨씬 더 선명해졌다.
많이 선명해졌다. 내 처음에 볼 때.
응. 아까는 더 했나 봐요.
아까 굉장했으니까 사람들 그렇게 찍었지.
저기 보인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인데.
여의도에도 무지개 떴대요.
여의도도요. 이야.
취임식 오늘 12. 무지개야. 무지개, 무지개. 한 시간이 더 죽었네. 한 시간.
이야. 세상.
아우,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국가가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래서 살아가신 주님, 이제는 우리가 자유통일해야 합니다. 북한에 있는 아버지 동포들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먹지 못하고 응답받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특별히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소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 하나님께 영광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할렐루야. 믿음으로 고백합니다.